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야. 첫 번째 과제를 잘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간으로 넘어왔니? 음, 한 삼십 개를 푼다는 게 누군가한테는 별거 아닐 수 있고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음, 어려운 친구들은 별거 아니게 될 때까지 습관 만들어야 되고, 별거 아닌 친구들은 음, 꼼꼼하게 복습을 좀 더 하면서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 알았지? 욕심냈다가 파국으로 가지 말고 어, 요 정도 분량만 잘 치면 돼. 대신에 복습을 꼼꼼히 해야 된다는 거. Day two를 나가는 날 선생님께 Day one 보고 한 거에 가지고 피드백 영상을 받지 못한 친구들은 꼭 피드백 영상 보내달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알았죠? 공식 Day one에서 필기하라고 했던 거 잘 필기했는지 아닌지 스스로 좀 체크하시고, 선생님한테 과제 내는 방식에 대해서 지적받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만약에 지적받은 친구들은 그 과제를 할 때 잘 모르겠으면 그냥 물어봐요. 혼자 막 임의로 해서 제출하지 말고 물어봐. 물어보고 진행을 하자고. 그게 너희들한테 좋아요. 뭔 말인지 알겠지? 음. 자, Day two 시작해 봅시다. <clears throat> 다 했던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했죠. 요거는 이 번은 왜, 이거는 씨, 보이니? 얘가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어. 그럼 이게 그냥 이거 넘긴 거야. 그래서 넘어가가지고 얘가 제곱, 제, 전체 제곱이랑 전체 제곱이랑 붙었는데 플러스 이였던 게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가 된 거지. 이걸 외우면 안 된다 그랬어요. 알았지? 이건 외울 필요가 없고 삼 번도 외울 필요 없고 사 번도 삼, 사 번은 외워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계산하는 거야. 알았죠? 유용하게 계산할 수 있다? 개뿔. 버려. 버리란 말이야. 버리라고. 오케이? 그냥 우린 하는 거야. 가주권. 필기할 것도 없어. 그냥 풀면 돼요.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고 A, B, B, C, C, A가 있는데 제곱, 제곱, 제곱을 물으면 뭐야? 그냥. 그냥 하면 돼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 제곱, B 제곱, C 제곱 더하기 이에 A, B, B, C, C, A. 여기다 숫자만 넣으면 된다. 얘 루트 오를 제곱하래. 그러면 오죠. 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엔피래. 근데 A, B, B, C, C, A는 일이니까 이 곱하기 일 하면 이잖아. 루트 오 제곱하면 오니까 P는 삼이죠. 그치? 나식도 그냥 여기다 대입만 하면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 육이래. 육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이십이래. 그리고 얘가 Q래. 그럼 이 큐잖아. 이 큐. 삼십육은 이십 더하기 이 큐. 그럼 이 큐는 십육. Q는 팔이겠죠. 더하면 십일이겠네. 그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음.
어, 요거 아주 중요한 거 나옵니다. 요거 아주 중요해요. 요거 아주 중요하니까 이거는 외워두도록 합시다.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일단 얘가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야 돼. 자, 필기. 썼던 거지만은 이걸 먼저 써주도록 합시다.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여기서 나오는 거야. 명심을 해도 알았지? 자, 두 번째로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가 그냥 이 식에다 두 배를 할 거야. 이를 이렇게 곱할게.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두 배를 해서 전개를 하면은 a가 두 개, 그지? b도 두 개. 일부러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 필기해. 똑같이 필기해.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자, 그러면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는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고요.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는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b제곱 c제곱의 마이너스 이비씨는 b 마이너스 c의 제곱입니다. 아이고, 눈깔, 눈깔 베려라. 형광색깔, 형광색깔 좀 눈 아프네. 요걸 좀 이쁘게 쓰려고 어떻게 했냐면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쓴 거야. A 빼기 c로 쓰나 c 빼기 a로 쓰나 제곱하면은 똑같아. 그래서 문제가 문자를 그냥 A, B, C, A 이 순서로 돌게끔 이렇게 작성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얘가 마, 여기가 마이너스인 애들은 얘가 빼기 이에이, 빼기 이비씨, 빼기 씨에이로 나오니까 빼기가 나오는 거고, 여기가 플러스인 애들은 여기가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로 나오니까 여기가 다 플러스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거 하나를 외우면은 밑에 건 외울 필요가 없다. 알았지? 외우는 거는 난 최소화시킨다. 근데 외우라고 한 거는 외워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푸냐면 내가 이를 곱해 놓고 나면 얘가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아까 잠깐만 이쁘게 써보자. 이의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야. 그럼 a 마이너스 b는 이 플러스 루트 삼, b 빼기 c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어, 선생님 c 빼기 a가 없는데요.
그지? 얘 둘을 더하면은 b가 지워져. A 빼기 C가 사. A 빼기 C가 사니까 얘는 어차피 제곱해서 똑같다 그랬잖아. 그럼 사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더하기 이의 에이비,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비 더하기 십육인데 여기 막 플러스, 플러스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 서로 지워져요. 그래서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십육 해서 삼십이 나옵니다. 뭐가? 이를 곱한 게. 그럼 원래는 얼마였단 얘기야? 이 곱하기 얼마가 삼십이야? 십오가 되겠죠. 알겠죠? 어, 필기해야 되는 건 필기가 돼 있길 바랍니다. 너는 고집대로 해서 되는 게 없어. 어, 알려준 대로만 해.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나왔지? 그냥 공식 알면 풀 수 있어요. 지난 시간에 아니었으면 지금 피 보는 거지. 음, 공부는 단순해. 미루지 않으면 돼. 근데 어린 나이에는 아직 너희들이 삶의 쓴맛을 보질 않아서 미루고만 살아. 그렇게 미루고 미루고 미루면은 나중에 되돌릴 수가 없다. 나이 들어서 못 되돌린다. 오케이. 어, 비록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 선생님은 되게 특이한 사람일 수 있어요. 스물여덟에 대학을 다시 간 사람이니까. 세 군데 대학을 들어갔고, 동국대학교 수학과, 서강대학교 자연과학부, 그리고 서울대학교 물리교육과를 합격했으나 단국대학교 치과대학을 스물여덟에 들어갔죠. 서울대학교를 포기하고. 그런 선생님의 인생이 특이할 수 있는데 선생님은 포기한 적이 없는 삶을 살아왔어. 계속 도전을 했을 뿐이야. 오케이? 그래서 된 거지. 너희들이 나이 먹어서 수능 쳐가지고 선생님만큼의 성적을 낸다? 불가능해. 어, 실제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하면 나 이상을 넘어 나를 능가할 수 있어. 수학에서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희들이 살면서 이뤄낼 수 있는 성과를 지금 열심히 하면 나를 넘어설 거야. 근데 지금 미루고 살면 나를 절대 넘어설 수 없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선생님을 따라올 수가 없어. 알았지? 음. 많이 하라는 거 아니잖아. 하루에 뭐 백 개씩 풀라는 거 아니잖아. 공식 제대로 외우고 풀라는 거잖아, 그냥. 자, 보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예요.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인데 마이너스 삼에다 마이너스 삼을 곱하니까 더하기 구야, 그지? 곱하기 하고 가야 되는데, 어, 얘는 줬어.
근데 선생님 A제곱, B제곱, C제곱이 없는데요. 없지. 이거 두 개로 찾는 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에이비, 비씨, 씨에이야. 이걸 제곱하면은 이의 제곱인 사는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죠. 아, 그럼 얘가 육이었네. 육 빼기 괄호 묶으면은 이제 얘가 마이너스로 묶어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어떻게 돼? 플러스 일로 바뀌죠. 그럼 이제 계산이 끝난 거지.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은 구를 더해서 이, 칠에 십사. 가로잖아, 가로, 그지? 가로 지워버리면 이, 칠에 십사가 나오네. 그럼 얘는 오겠죠. 오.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어려울 수 있지만 안 어려울 때까지 그냥 반복밖에 답이 없다. 너희들은 그냥 반복만 하면 됩니다. 이것도 뭐, 뭐 볼 거 없어요. 그냥 가로 세로 대각선 에이비씨 줬잖아. 그거대로 하면 돼요. 자, 첫 번째 겉넓이. 겉넓이는 여기 있는 모든 면이니까 육면체 면이 여섯 개잖아. 자, 이 면은 에이비죠. 에이비가 두 개. 요 면은 비씨야. 비씨가 좌우로 두 개. 요 면은 높이가 C잖아. 여기가 에이씨죠. 에이씨가 두 개, 이씨에이. 이게 구십사래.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 그러면 A 모서리는 모서리라는 건 이런 선들을 말해요. A가 네 개, B도 네 개, C도 네 개야. 그래서 모든 모서리는 네 개씩 있어. 얘가 사십팔이야. 자, 그러면은 봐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이지. 그리고 에이비, 비씨, 씨에이는 사십칠이야. 이 두 개를 줬을 때 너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거는 공식에 의하면은 요것만 떠오르면 돼. 문제, 문제를 읽지 않더라도 어, 요거 구하라는 거야. 그럼 십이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에 이에이비 요거네. 요거 구십사네, 구십사. 그지? 더하기 구십사. 십이의 제곱이 백사십사예요. 그러면 오십을 더해야 됩니다. 그럼 이 오십이라는 숫자를 요구하게끔 문제에서 나올 텐데 뭘 묻냐면 대각선 길이야. 직육면체 대각선은 모르는 친구들 있을까봐 이야기하자면 입체도형의 대각선은 도형을 뚫고 지나가는 저 안쪽을 뚫고 지나가는 선을 대각선이라 그래.
이걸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어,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얘가 A고 얘가 B잖아. 자, 이렇게 삼각형을 보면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에요. 여기가 B이기 때문에 이 빗변의 B, 이 빗변의 길이는 여기도 여기가 직각이잖아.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를 씌우는 겁니다. 피타고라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요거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근데 이 높이가 C야. 그러면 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또 이거의 제곱이 나와야 돼. 그래서 요, 요 대각선 길이는 A, 요거 제곱하면 루트가 풀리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C제곱까지 더한 거에 루트 취한 거야. 그래서 그냥 결과만 외워두면 돼요. 정육면체 대각선 길이는 모든 변의 길이를 제곱해서 더한다. 그리고 루트를 씌운다. 답에서 이거 구하라는 거니까 답이 루트 오십이겠지. 루트 오십은 루트가 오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오만 풀려서 오 루트 이로 나가겠죠. 선생님 저 루트 계산도 잘 안 돼요. 그럼 갈 길이 먼 거야. 열심히 해. 방법은 없어. 쉽게 하는 방법? 네가 많이 하면 쉬워지겠지. 많이 안 하면 어려워. 많이 하면 쉬워지고 방법 없어. 덜 하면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물론 누군가는 남들보다 덜 해도 쉽게 받아들여서 쉽게 해. 근데 넌 그게 안 됐으니까 지금 이게 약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남들보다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자, 다항식을 나눌 수도 있어요. 이 나누기 기호 진짜 오랜만에 보지. 이 다항식의 나눗셈은 어, 그냥 이 문제를 보면서 익히는 게 좋아요. 다항식의 나누, 나눗셈의 목적은 뭐냐면 최고차항을 없애는 방향으로 가는 거야. 여기에다가 사 엑스를 이렇게 얹으면은 사 엑스를 얹어 놓으면은 여기 아래, 아래에 들어가는 식이 얘랑 얘랑 곱하잖아 원래. 그치? 초등학교 때 나누기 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사 엑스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이렇게 곱하면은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그래서 이 두 식을 뺍니다. 빼면 이렇게 지워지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서 마이너스 빼기니까 이걸 더하기로 바꿀 수 있잖아. 그렇게 해서 둘이 더하면은 이 엑스 제곱, 삼 엑스에서 팔 엑스를 빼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돼. 그 다음에는 x제곱이 이 엑스 제곱을 맞춰서 빼줘야 되니까 더하기 이를 넣습니다. 이제 이랑 곱해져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 어떻게? 이랑 곱한 거죠.
그치? 또 어떻게 둘을 빼는 거야. 자, 빼면은 부호가 이제 여기는 플러스로 바뀌고 빼기로 바뀌면서 이거 지워지고 오엑스, 마이너스 오엑스에서 이엑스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오에서 사를 빼니까 더하기 일. 자, 얘는 일 차 항이야. 이건 이 차인데 식이 제곱이니까 이 차죠? 얘는 일 차죠? 더 이상 나눌 수가 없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A는 사고 B는 일이다 라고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죠. 어. 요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자, 자, 피엑스를 요런 기호는 처음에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x가 있는 어떤 식인 거야. 그건 뭔지 모르겠어. 그냥 놔둬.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칠 엑스 플러스 오다 라고 한다면 이 피엑스가 뭐냐 이렇게 묻는 문제예요. 이해돼? 예를 들면 이십삼은 육으로 나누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오야. 나눈 수, 몫, 나머지. 어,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야. 그럼 이걸 전개하면은 피엑스가 나오겠죠. 어떻게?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전개해. 분배해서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더하기 칠 엑스 플러스 오. 그럼 이 엑스 세제곱에 x제곱은 하나에 육 엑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에서 칠 엑스 더하니까 마이너스 x에 삼이랑 오 더하면 팔. 요거 찾는 거죠. 이 번에 답이 있네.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십칠 번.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하는데 이걸 왜 어려워하는지 모르겠어. 얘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이라고 한대. 그럼 얘를 삼 엑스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순서대로 나타낸 것은 해서 이렇게 R 다시 Q 다시로 이렇게 위에랑 아래랑 서로 다를 건 같지 않을 수 있으니까 구별하기 위해서 이런 걸 붙여서 네이밍을 하는 거야. 근데 이 식을 잘 보면은 얘는 영 되기 위해서 x에다 삼분의 일을 넣으면 돼. 그치? 얘도 영 되려면 x에다 삼분의 일을 넣으면 돼. 그럼 두 식은 같은 성질의 식이거든. 이걸 어떻게 풀면 좋냐면 이 괄호 안에서 삼을 빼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다시 전개하면 삼 엑스 빼기 이죠. 처음에는 요거조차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갈 길 진짜 먼 거야. 하지만 방법은 뭐다? 그냥 꾹 참고 하는 거야. 보일 때까지.
거기에 q-x 더하기 r- 이렇게 놓고 위치를 요거랑 똑같이 맞추는 거야. 얘는 가로가 먼저 나왔잖아. 우리도 가로를 먼저 써줘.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치? 그럼 남아있는 게 삼 큐 다시잖아. 그 다음에는 그럼 삼 큐 다시를 같이 써줘. 삼 큐 다시 x 더하기 r 다시. 자, 그럼 요거와 요거는 형태적으로 똑같이 맞춰놨습니다. 그러면 비교만 하면 돼요. 요, 요, 요 똑같이 있잖아. 요거 요거 똑같이 있지. 얘랑 누가 곱해줬어? 큐엑스인데 여긴 삼 큐 다시지. 이게 같은 거야. Q, 큐엑스는 삼 큐 다시. 그러면은 큐 다시 엑스는 삼분의 일 큐엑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R 자리에는 R 다시가 써있죠? R 다시는 그냥 R이구나. 내가 알고자 하는 거는 Q 다시랑 R 다시가 뭔지 궁금했는데 Q 다시는 삼분의 일 Q, R 다시는 R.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됩니다. 굉장히 어려워들 하는데 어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문제라고 거듭 강조합니다. 이렇게 Day two가 끝났네. 앞에서보다 더 줄었지. 왜냐면 필기할 내용들을 앞에서 다 언급을 했기 때문에 Day two는 금방 끝나게 돼 있어요. 어, 문제가 한 이십, 삼십 개 정도로 홀수번만 기준으로 그렇게 짜놨기 때문에 요거대로만 잘 따라오면 돼. 포기하지 말고 힘들어 말고. 힘들어한다고 뭐 답이 있는 건 아니잖아, 그치? 아무튼 Day two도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과제 잘 보고 하고 너네 고집대로 가지 말고 선생님을 믿고 따라와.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강에서 보자. 바이바이.